요한복음 십칠 장 육 절 말씀 같이 한번 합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켰나이다. 오늘 귀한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오르시기 하루 전날 밤에 우리 제자들 앞에서의 설교, 마지막 고별 설교를 마치시고 난 후에 소리를 내어서 제자들 앞에서 기도하시는 그 장면이, 기도하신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먼저 일 절과 오 절 말씀에서 먼저 자신을 영화롭게 하여 달라고 하나님께 간구기도 합니다. 하나님, 나를 영화롭게 하여 주사 하나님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를 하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은 자신이 어떨 때 가장 영화로워지는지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다 이루실 때, 예수 이 땅에 오신 목적은 한 가지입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이 땅에 오시고 난 후에 우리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지어야 될 사명이 있지요. 바로 그것은 골고다 언덕에 오르셔서 우리 모든 인류의 죄를 다 대속하기 위해서 대속의 제물이 되어 십자가에서 죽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내가 십자가에서 온 인류의 죄를 위해서 대속의 제물이 되어서 죽는 일이 참으로 영화로운 일이다라는 것을 너무 잘 아셨기 때문에 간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를 영화롭게 하여 주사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당신의 뜻인 참으로 온 인류의 모든 백성이 구원받는 구원의 길을 활짝 열어 주시옵소서. 우리 예수님의 기도 그대로 예수님께서 십자가 사역을 다 마치시고 십자가에서 모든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죽으시고 난 후에 예수님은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온 인류에게 좌 여러분의 구원의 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참으로 죄인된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인하여서 우리가 깨끗함을 받는 의인이 되었음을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 영화로워지셨습니다. 예수께서 영화로워지더니 우리 하나님은 영화로워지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기도로는요, 이 세상에 남겨질 이제 예수님은 십자가에 오르십니다. 제자들과 이제 떨어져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홀로이 남겨진 제자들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단 이 요한복음 십칠 장의 말씀이 제자들만을 위한 말씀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그 말미 부분에 이십 절 말씀에 보면 이것은 제자들만한 것은 아니다라고 분명히 언급하셨습니다. 내가 비옵는 것은, 내가 지금 간구하며 기도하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을 위함이 아니요. 역시 이 사람들은 바로 가룟 유다를 제외한 열한 명의 제자들만을 위한 것은 아닙니다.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바로 열한 제자들이 복음을 전할 때 그 복음을 들어서 회심한, 예수님을 영접한 예수님의 자녀들을 내가 이 그로 말미암아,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을 위함이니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기도는 바로 제자들을 비롯해서 복음을 들었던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신 내용이 바로 본문의 내용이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요, 하나님 아버지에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평가를 받는다는 건 참 두려운 일입니다. 가족들에게, 내 사랑하는 남편, 아내, 자녀에게, 부모에게, 나하고 너무 가까운 사람에게 내가 평가를 받는다면 더 두려울 겁니다. 나를 너무 잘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의 심령에 아주 깊숙한 폐부까지 다 아시는 우리 예수님이 나를 평가하신다면 정말 두려울 겁니다. 우리 예수님의 평가는 어떻게 우리를 평가하실까요? 오늘 제자들에서 어떻게 평가하며 또한 이 말씀을 듣고 저와 여러분을 어떻게 평가하실까요? 성경의 육 절 말씀 그 답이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향해서 이렇게 평가합니다. 그들은 아버지 말씀을 지켰나이다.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게 너무너무 기가 막히고 너무너무 황홀한 말씀이고 너무나도 은혜가 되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 말씀을 읽는 순간에 그건 아니지. 어떻게 제자들 말씀을 다 지켰어? 제자들은 예수님 십자가에 오르시고 나자마자 제자들은 베드로를 주의하여서 모든 제자는 다 흩어졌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 저주했습니다. 부인했습니다. 예수님을 향해서 온갖 비난과 저주와 모든 몹쓸 말을 다 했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베드로가 넘어질 것도 잘 아셨습니다. 그래서 미리 경고하지 않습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가 닭 울기 전에 너가 나를 세 번 부인하게 될 것이다. 그때 베드로는 그 말에 대해서 듣지 않았습니다. 아닙니다. 모든 사람은 다 부인하여도 나는 예수를 부인하지 않습니다. 호언장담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베드로가 부인할 걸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베드로가 부인하며 모든 제자 흩어질 걸 다 아시면서도 십칠 장 말씀 육 절에 보면 그들이 아버지의 말씀을 지켰나이다. 우리 예수님이 보증하고 있고 예수님이 확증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실패했던 베드로, 넘어졌던 베드로, 그리고 그가 갈 곳이라고는 다시 과거의 모습이었던 다시 물고기 잡으러 디베라 강가에 그가 뚜벅뚜벅 걸어가고 있었을 때 거기서 우리 예수님 만나주십니다. 그 디베라 강가가 어떤 강가입니까? 처음 예수를 만났던 장소예요. 그때 밤새 그물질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고기 한 마리를 못 잡았어요. 그래서 빈 그물, 빈 배를 하염없이 넋놓고 바라보고 있을 때 그때 우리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런 말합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때 베드로는 자기 이성과 자기 경험으로 말이 맞지 않는 겁니다. 절대로 그 말은 맞지 않은 말입니다. 그러나 주의 말씀에 의지해서 내가 깊은 데로 그물을 내리리다 라고 순종을 합니다. 예수님의 그 말씀의 권위 앞에 그냥 눌려서 그 권위 앞에 그냥 엎드려질 수밖에 없는 그 권위 앞에 그대로 순종을 합니다. 그런데 그물을 내리는 순간에 물고기가 잡히는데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엄청난 물고기를 잡습니다. 그리고 나서 베드로가 엎드려 예수 앞에 울며 고백을 하죠. 주여, 나는 죄인으로서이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난 정말 죄인입니다. 처절할 정도로 자신 안에 있는 모든 죄된 것이 다 마치 밝은 햇살이 비춰질 때 먼지까지도 보이는 것처럼 자신 안에 있는 죄성이 다 드러난다는 겁니다. 이게 예수님과의 만남이었었어요. 그때 우리 예수님 말합니다. 이제로 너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할 것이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불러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먼저 시작하셨습니다. 이게 바로 복음의 시작점이에요. 복음은요, 내가 예수님을 노력해서 찾는 게 아니에요. 내가 예수님을 먼저 찾아온 것이 아니라 항상 먼저 예수님이 나를 부르셨고 예수님 나를 먼저 찾아오시고 예수님 먼저 나를 붙드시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 먼저 나에게 사명도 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실패한 것도 사실이에요. 열심히 예수님을 뒤를 따랐었지만 정작 십자가 앞에서는 그가 말씀을 붙들지를 못합니다. 너무 연약했습니다. 환경 앞에 그는 무릎을 꿇어버렸습니다. 지쳤습니다. 두려웠었습니다. 무서웠으면 넘어졌습니다. 그래서 넘어져 있는 베드로, 그러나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 디베라 강가에서 그 처음 만났던 베드로와 처음 만났던 그 장소에 가서 예수님은 다시 베드로를 일으켜 세워주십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 말씀이면 베드로에게 묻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묻습니다. 이대 주님 그러하나이다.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예수님은 이렇게 다시 말씀합니다.
내 어린 양을 먹이라. 이것이 무엇입니까? 처음 예수를 만났을 때 이제 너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리라. 이 말씀 그대로 주님께서 완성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결국은요, 베드로 실패한 것도 사실이지만 베드로는 이 말씀 그대로 삼천 명을 회개시키고 오천 명을 회개시켜서 그가 마지막까지 복음의 사역을 다 감당하여서 마지막 순교의 자리까지 오르게 주님이 그를 알파가 되어주시고 오메가가 되어서 완성시켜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들 나의 말씀 다 지켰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먼저 생각해야 되는 것은 이미 우리에게는 승리가 있습니다. 이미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인치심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인정이 있다라는 겁니다. 내가 순간순간 이 조각만 보면은 답이 없어요. 소망이 없습니다. 어떻게 해결할지를 모르겠어요. 그러나 조각만 조각만 보지 마십시오. 만약 베드로가 조각만 봤다면 베드로 일어서지 못합니다. 베드로 일어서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 조각만 보는 것이 아니라 베드로는 무엇을 붙들으셨습니까? 바로 나를 다 하신 예수를 붙든 겁니다. 나를 다 하시고 나에게 찾아주신 예수님 붙들고 그 예수님 바라보고 일어섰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베드로에게 임했던 그 말씀, 내가 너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내가 너를 축복자로 만들 것이다. 너는 나의 자녀란다. 내가 너를 통해서 너의 가정에 흐르는 모든 저주를 끊을 것이다. 내가 너의 가정을 예수님의 족보로 만들 것이란다. 각자의 주신 말씀은 이미 주님께서 여러분 주신 것이라면 주님이 완성시켜 주십니다. 그래서 주님 말합니다. 이제는 하루만 지나면 쓰러질 줄 너무 잘 알고 있는 베드로에게 말합니다. 제자들에게 말합니다. 우리들에게 말합니다. 그들 내 말씀을 다 지키었다라고요. 이것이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그리고 베드로는 말씀을 정말 지켰습니다. 그리고 그가 어떻게 합니까? 이제는 쓰러지고 넘어졌던 많은 시간도 있었지만 그는 후로는요, 복음 전하는 사람이 됩니다. 형제를 굳건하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가루듯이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래요, 이 세상에서 정말 남겨둔 사탄이 공중권세를 잡고 이 세상에 살아가야 되는 저와 여러분의 예수님 동일하게 말합니다. 지금 사탄이 밀가루듯이 너희들을 공격하고 우는 사자와 같이 너희를 삼킬 자를 두루 찾아다니시 너희를 먹으려 하고 있으나, 그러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에서 기도하시는 분이 계셔요. 삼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를 위하여 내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이 믿음이 있어야 돼요. 어떤 믿음? 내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고 있다라는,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신다는 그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주님이 나를 지켜주세요.
내가 넘어졌습니까? 일어날 힘이 없습니까? 그러나 예수님 나를 기도하고 계시지. 그래 나는 일어날 수밖에 없지. 그래 일어나십시오. 예수님 바라보고 일어나십시오. 예수님의 말씀을 보고 일어나십시오. 실패한 거 자꾸 묵상하고, 여러분 넘어진 거 자꾸 묵상하면 여러분 일어나지 못해요. 여러분 일어날 수 있는 길은 나를 여전히 사랑하시고 끝까지 사랑하시고 항상 거기서 나를 바라보고 계시는 그 예수님의 신실함을 볼 때 우리는 일어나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너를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이 말씀 그대로 베드로는요, 형제들 굳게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렇게 믿음의 좋은 모델이 되지 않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예수님 말씀 그대로 우리 예수 우리를 향한 평가를 이렇게 내립니다. 내 사랑하는 자녀는 다 말씀을 지키었습니다. 이렇게 우리를 평가하신다라는 거예요. 칠 절 말씀에 보면 우리 예수님께서는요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들이 어디서부터 왔는지 너희들의 뿌리, 너희들의 근원을 좀 들여다봤으면 좋겠다 라는 말씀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그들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것이다. 아버지로부터 온 것인 줄 알았나이다 그랬습니다. 여기서 아버지는 하나님이죠. 우리 예수님은요 이제 참으로 다음 날이 되면 십자가에 오르시게 됩니다. 제자들과 같이 있을 수 없는 공간에 서게 됩니다. 예수님 십자가에서 온 인류의 죄를 위해서 대속의 제물이 되어주십니다. 우리 제자들은 그 십자가에 오를 수가 없어요. 또 우리 예수님 또한도 제자들 얼굴을 만져줄 수가 없습니다. 제자들이 울고 있을 때 제자 눈물을 닦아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일을 위하여서 항상 우리 예수님은 이 땅에서 겸손하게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내 말을 전하는 거 아니야. 나는 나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 너에게 전하고 있어 라고 말을 하면서 구약의 말씀을 참 인용을 많이 하셨습니다. 팔 절 말씀에 보면 이걸 읽고 한번 언급하겠습니다. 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며 그들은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서 나온 줄을 참으로 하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 믿었사옵나이다. 우리 예수님은요, 너희들은 하나님 아버지의 것이야. 그리고 내가 너희들에게 전했던 것은 아버지의 말씀을 전했어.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 이 부분이 왜 그렇게 중요하느냐? 지금 제자들은 지금 예수님과 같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같은 공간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과 같이 있을 때 믿음이 충만했었습니다. 예수님을 눈으로 볼 수가 있었어요. 예수님을 손으로 잡을 수가 있었습니다. 어떤 예수님께 마음이 힘들면 그냥 직접 가서 예수님께 말하면 됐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의 말씀을 들었었을 때 믿음이 충만해졌었습니다. 어떤 예수님이 다스리는 그 왕, 그 주권, 예수의 메시아 왕국에도 확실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제자들 간의 싸움도 일어나잖아요. 내가 의정할 거야. 내가 제 좌의정할 거야. 그들은 믿음이 투철했습니다. 근데 우리 예수님 알고 있었어요.
내가 곧 떠날 거라는 거. 그러나 내가 이 땅에 온 것 또한도 내가 즉흥적으로 온 것이 아니야. 이 땅에 온 것도 구약의 말씀의 성취야. 그 내가 떠나는 것도 말씀의 성취야. 결국 남는 건 말씀이라는 거야. 지금 제자들이 그것을 가르쳐주고 싶어 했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그것을 전하고 싶어 합니다. 저와 여러분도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제자들처럼 오감으로 느낄 수 있는 눈물도 흘렸습니다. 그리고 마음도 뜨거워졌어요. 환경을 통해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내 마음이 요동이 되고 말씀을 통해서 저절로 죄인의 모습이 드러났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말씀을 붙들고 내가 오늘 구 절 말씀처럼 팔 절 말씀처럼 나는 아버지가 내게 주신 말씀들을 그들에게 주었고 그들이 이것을 받았어요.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 된 증거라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인이 된 증거는 그 말씀 받았어요. 아멘 했습니다. 뜨거워졌습니다. 근데 그 말씀을 내 삶 가운데 적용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제자들은 예수님이 살아계심, 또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신 거 다 알았습니다. 그런데 정작 예수님의 실체가 없어지고 나더니 그들은 지금 멘탈 붕괴 상태가 된 거예요. 그들은 하염없이 흔들려져 버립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우리 예수님께서 먼저 집어넣는 것이 무엇이냐? 너희 확실히 기억해라. 너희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왔단다. 만세전 택장을 입었단다. 내가 이 땅에 온 것도 하나님 말씀 이루고 한 것이고 즉흥적으로 온 것도 아니다. 구약의 말씀의 성취고 이 육신이신 예수가 떠나는 것도 말씀의 성취야. 결국은 이 말씀대로 다 이루어져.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근데 우리 은혜를 많이 받았지만 현실 앞에 제자들처럼 너무 무너질 때가 많아요. 왜냐하면 눈에 보이지를 않으니까, 귀로 들리지를 않으니까 아주 답답합니다. 힘듭니다. 제자들처럼요. 그때 우리 예수님 말합니다. 너가 은혜 받았을 때 그 은혜도 사실이고 그 은혜 받았을 때 그 믿음을 가지고 지금 보이지 않는 그 환경, 눈에 보이지 않고 귀로 들리지 않고 손으로 만져지지 않지만 그런 모든 환경 가운데서 너가 은혜 받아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던 그 믿음을 가지고 적용하면서 이겨보라는 거예요. 한번 제압해보라는 겁니다. 믿음을 승리해보라는 겁니다. 우리 마태복음 오 장에 보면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아멘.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 장 십팔 절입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아멘. 결코 없어지지 않아요. 천지는 다 변합니까? 여러분 사면이 다 막혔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선포하신 여러분의 가정에 선포된 말씀, 축복의 말씀, 여러분 심령에게 주었던 말씀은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환경에 의해서 말씀이 거꾸러지는 것이 아니에요. 육신 오신 예수님 또한도 산산조각 다 부서져 버렸습니다.
온몸이 다 찢겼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신적인 권능도 행하지 않습니다. 물과 피를 다 쏟았습니다. 로마 병정이 채찍을 때리고 온갖 비난과 침뱉음과 그리고 참 창을 허리에 찌르고 그 속에 물이 다 터져나오고 피를 다 쏟아도 우리 예수님은요 아랑곳하지 않고 묵묵히 당하십니다. 그리고 그의 몸과 살은, 그의 살과 피는 다 쏟아지고 몸은 다 갈기갈기 다 찢어졌습니다. 눈에 보이는 게 없어요. 어떻게 예수님의 모습이 천지를 지으신 예수님이야. 육신의 몸이 다 날개 날개 다 찢어져 버렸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지금 다 찢어졌습니까? 여러분 사업장이 다 찢어졌습니까? 그러나 주님께서 여러분 사업장에 붙든다는 약속의 말씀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가정을 주님께서 붙드시는 말씀이 있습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몸 다 찢어졌습니다. 그러나 찢어졌지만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왜냐하면 말씀에 부활하리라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믿어야 되는 건 말씀이라는 겁니다. 너희들은 삼 년 반 동안 나하고의 관계로 시작된 관계가 아니야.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와서 제자들과 만난 시간 삼 년 반밖에 안 됩니다. 이래서 너랑 나랑 만난 시간 이게 전부가 아니야. 너희들은 이미 아버지 하나님의 것이었어. 만세 전에 이미 택정되었다라는 거예요. 이 믿음을 가지라는 겁니다. 이 확실한 믿음을 가지라는 겁니다. 우리가 은혜 받은 거 정말 그 시간은 천국을 경험하는 것 같아요. 오감이 다 느껴집니다. 우리 감정이 뜨거웠었습니다. 이게 전부가 아니에요. 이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만세전을 준비하시고 만세전에 여러분에게 다가오시고 하나님의 그 크나큰 은혜 은총의 손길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걸 믿으시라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은혜 받았죠? 이 은혜도 중요하지만 이미 만세전 여러분을 향한 준비가 있었고 여러분을 향한 축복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만세전을 준비하신 그분께서 마지막도 이루십니다. 그리고 구 절에 이렇게 한 번 더 언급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로소이다. 아멘. 여러분, 누군가 나를 위해서 평생 기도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라면 굉장히 든든합니다. 굉장히 든든하죠. 참 좋죠. 그런데 사람이 나를 위해서 평생을 기도해줘도 이렇게 우리가 든든한데, 그래서 말씀을 모르면은 우리는 이 세상 이겨나갈 수가 없어요. 오늘 말씀에 누가 우리를 위해서 평생토록 우리를 위해서 기도한다고 계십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기도하신대요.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그들을 위하여, 나의 자녀들을 위하여 내가 비옵나니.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 말씀, 우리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신이라.
믿으십니까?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계셔요. 여러분의 가정을 놓고 우리 예수님이 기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사업장을 놓고 예수님 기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심령을 놓고 기도하고 계십니다. 이 세상에 악하고 이 세상 사탄이 여러분을 참으로 삼킬 자를 두고 찾아다니듯이 여러분 미혹한다고 너무 잘 아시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 오늘 또 기도하고 계셔요. 내 사랑하는 자녀들을 승리할 것을, 이길 것을 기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 나를 위해서 기도하신 예수님을 바라봐야 돼요. 세상에 믿지 않는 사람들도 이런 심리적인 평가를 내립니다. 어떤 한 사람이 극단적인 선택, 뭐 자살이라든지 여러 좋지 않은 방법을 선택하며 타인에게 어떤 끔찍한 행동을 저질렀었을 때 그 밑바닥에는 어떤 누군가도 자신을 바라보지 않고 기대하는 마음이 없을 때 그런 일을 저지른다는 말을 합니다. 맞습니다. 누군가 나를 바라보지 않고 누군가 나를 기대하지 않으면 인간은 살아갈 이유를 못 찾아요. 세상에서도 믿지 않은 사람들도 그런 원리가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넘어지고 내가 바닥으로 내려가면 너무 힘들어도 주님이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셔요. 주님 나를 보고 계신다는 겁니다. 정말 너무나 힘든 사업장에 주님 보고 계셔요. 너무 힘든 나의 가정에 주님을 보고 계셔요. 이 보고 계신 주님을 바라보는 게 축복이에요. 문제는 이 사업장 나를 바라보시는 주님을 보지 못하는 이 교만한 눈을 오늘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이 교만한 마음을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나를 바라보신 주님을 볼 수 있는 게 겸손이라는 겁니다. 우리 주님은 계속 말합니다. 삼십, 십 절 말씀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것은 다 아버지의 것이요 아버지의 것은 내 것이온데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나이다. 오늘 육 절 말씀에도 우리들에 대한 평가를 그들은 다 말씀을 지키었나이다 라고 말을 하듯이, 그다음 오늘 말씀에 보니까 내가 그들로 인해서 영광을 받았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건 완성이에요. 우리 예수님 영광 받지 못하셨어요. 오히려 삼 년 반 동안 그렇게 열심히 가르쳤는데 하나도 승리하지 못하고 다 무너졌어요. 실패작들입니다. 다 뿔뿔이 흩어졌어요. 그런데 주님 말합니다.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다고 선포하고 계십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예수님의 믿음은 아주 대단합니다. 예수님은 지금 넘어지게 될 육신의 베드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베드로 속 안에 있는 예수의 영, 베드로 속 안에 있는 말씀을 보고 계셨기 때문에 그 말씀이 언젠가는 베드로를 사로잡게 될 것이야. 우리가 날마다 예수님처럼 이런 기도를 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자녀를 바라볼 때, 여러분 가정, 여러분 사업장을 바라볼 때 사업장의 겉모습만 보지요. 자녀의 겉모습만 보지요.
여러분들 사랑하는 사람들 겉모습만 보죠. 그러나 그 속에 있는 살아서 역사하는 능력의 예수 그리스도를 보셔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먼저 영광을 올려드려야 되는 겁니다. 설령 그 사람이 나를 배신하고 그 사람이 나를 넘어뜨리고 그 사람이 무너진다 할지라도 내가 믿음을 가지고 그 속에 있는 영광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 반드시 그 영을 세워지게 됩니다. 왜냐? 믿음은 나에게 있기 때문에. 믿음은 바라는 대로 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가지고 바라볼 때 주님은 일하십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우리 예수님처럼 쓰러질 것을 잘 알지만 그 속에 영광을 보고 반드시 베드로는 세워져. 반드시 베드로는 세워져. 이것을 아시면서 영광으로 먼저 올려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 믿음대로 역사는 이루어집니다. 어떤 초등학교 오 학년이 우리 아빠라는 시를 가지고 고백을 했어요. 우리 아빠는 이렇다. 아주 아름다운 고백을 했습니다. 우리 아빠는 왜 안경을 쓰실까? 나를 더 자세히 보려고 안경을 쓰시겠지. 우리 아빠는 왜 손이 크실까? 내 머리를 쓰다듬어 주시려고 큰 손이 있으시겠지. 우리 아빠는 왜 등이 넓으실까? 나를 업어주시려고 등이 넓으시겠지. 우리 아빠는 왜 키가 크실까? 내가 어디 있나 찾으실 키가 크시겠지. 여러분, 누가 축복입니까? 이 아이에게 축복이에요. 여러분, 자신을 축복하기 위해서 모든 걸 바라볼 수 있는 그 믿음, 그 아이가 축복이라는 겁니다. 저는 이 아이의 고백에 그 다음 이런 고백을 좀 하고 싶었어요. 우리 아빠가 왜 자꾸 나를 부르실까? 나에게 축복 주시기 위해서. 왜 우리 아빠는 나에게만 심부름을 시킬까? 나를 건강하게 해서 많은 경험을 쌓게 하기 위하여서. 무엇이든지 여러분, 참으로 축복으로 바라보면, 참으로 그 사람을, 저는 배신자야, 저는 무너질 자야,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야, 나를 아주 힘들게 하는 사람 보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착한 일 시작하신 예수 그리스도께 시작되는 그 마음으로 내가 타인을 바라본다라면 나의 믿음대로 그 타인은 움직여지게 되어 있음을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믿음을 가져야 되는 겁니다. 우리 주님께서는요, 우리 믿음대로 그 사람이 움직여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부정적인 믿음, 우리가 안 되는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착한 일 시작하신 영광을 보며 선포할 때 그 사람은 잘 되게 되어 있습니다.